오빠!
왜? 아, 배불러 뒤지겠네 진짜. 왜? 왜 또 찍어 근데?
있잖아.
어.
다 날라갔어.
뭐가 날라가?
라면 찍은 거.
거짓말하지 마. 껐다 촬영했다 껐다 했잖아.
근데 오빠 핸드폰 내 저장이 아무것도 안 돼 있어.
안 돼 있다니 뭔 말이야 그게. 야, 솔직히 이렇게 자상한 오빠가 어딨냐? 라면 먹을 때 스프 먼저 넣어, 라면 먼저 넣어?
당연히 라면.
땡. 정답은 뭔지 알아? 건더기 스프를 먼저 넣어야 돼.
내가 여태까지 오빠 맨날 끓여줬을 때 다 맛있다고 했잖아. 그거 다 면부터 넣고 그 다음에 스프 넣은 거야.
솔직히 다 맛있지 않았는데 그냥 맛있다고 해준 겨. 왠 줄 알아?
그래야 또 끓여주니까.
그렇지.
<laughs> 라면 끓이는데 15분이 넘었잖아 지금.
맛있게 먹어주면 되는 거야, 오빠가.
왜 이렇게 땀이 벌써 났어? 먹지도 않았는데.
내가 뭐랬어. 나 BJ 육수라니까. <laughs> 이건 별로 안 매워 솔직히.
안 맵구나.
오늘 촬영은
그래서 말인데 다시 한번 아까 어차피 재미가 없었으니까 <laughs> 다시 한번 찍으면 어때?
어. 안 되지 그건. 나가 나가 나가.
이대로 먹고. 망했다.
어쩔 수 없어. 그게 너의 운명.
제발 제발 한 번만 다시 해줘.
어쩔 수 없어.
아니 이거 내가 잘못한 거라서 뭐라고 화낼 수도 없고 참. 오케이. 그래, 그거라도 도와줘.
오케이. 나지.
망했어 이번에도.
야, 우리도 유튜브 인사할 때
응, 시그니처? 이런 시간에 라면을 끓여주라고.
하나 둘 셋. 명.
카메라 여기 있잖아.
<laughs>
유하 원래 이거잖아.
유한 다 쓰는 거잖아. 우리만의 시그니처를 만들자는 거지.
나미루?
남이가 뭐야?
남라이루?
어? 야, 불 좀 꺼.
왜 부를 거 지금 촬영하는데.
너무 이상하게 나와. 하나, 둘, 뿅. 훨씬 나. 야, 봐봐.
뭐가 이렇게 깜깜한데 뭐가 훨씬 나아.
아니야, 이거 깜깜하지 않은데?
아이야. 나중에 우리가 유명해지면 사람 다 멋있다고 생각할 거야.
맞아.
그치?
최은경,
최은경 난데?
최재홍.
최은경 데이데이.
하나 둘 한다고 하라고. 내가 속으로.
속으로 하면 내가 어떻게 하는데.
아.
다 먹.
아, 진짜. 제일 싫어, 나는.
너는 왜 방구 안 끼냐?
나 방구에 예민 났어.
여러분
난 안 껴, 난 안 껴, 난 안 껴.
네 입냄새 그럼 어떻게 할 건데? <laughs> 입에서 개밥 신내 나는데요, 당신은.
진짜 안 산다고, 사람들이.
정말 제일 싫어 방구 끼는 게.
<laughs> 꺼져!
최재홍 데이데이.
최은경 데이데이. 근데 왜 데이데이야? 그냥 따라한 거야?
아니, BY가 생각났어. 데이데이.
<laughs> 그게 최선이야? 일단 이거 후보 1.
처음에는 최재홍, 챙이 되게 정상처럼 최재홍 남매 아이가!
최은경
야, 멀어. 구독과 아, 땡겨!
좋아요는
최재홍과 러브스토리.
최은경의 왜 들어? <laughs> 들어.
안녕하세요, 최재홍
최은경
입니다. 마무리죠.
입니다.
<laughs> 잘들 지내셨죠? 아, 오늘 먹방 하려고 했는데 했어요, 일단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녀석이 말이에요, 다 날려버렸어요.
죄송합니다.
네, 저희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아직 부족한 점이 되게 많아요. 그래도 이뻐해 주시고 많이들 컨텐츠 문의 이런 것도 제가 메일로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단 한 명한테도 안 왔거든요. <laughs> 되게 힘드네요. 여러분 혹시 뭐 보고 싶은 컨텐츠나 이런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편하게 요 아래 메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래 뭐 있는데?
깔어 자막으로. <laughs> 저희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
네, 오늘도 먹방 실패.
구독과
좋아요는
뭐였지?
나도 까먹었어. 다시.
구독과 아, 땡겨!
좋아요는